이 동영상이 지금 이게 일반 광각인데요. 망원은 규리타 치더라도 망원은 규리타 치자고요. 이게 일반 광각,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에쏘 광각이죠. 이거 초광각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긴자에 와 있어요. 또 회식이 있어가지고 인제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지금 시각은 밤 9시 20분. 놀라웁게도 이제부터 집에 돌아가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참고로 제가 평소에 타는 차는 이 차인데 이 싸게 보니까 얘는 조금 더 다른, 조금 더 날렵한 이 아이가 있지요. 근데 얘는 한번 이렇게 사용법을 한번 배워야지만이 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탈 수가 없고 항상 타는 이 싹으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파워 윈도우 정말로 지겨워 죽겠네. 돌려주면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또 유여사님 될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뺐었어야 되는 건데 미안해요. 큰일 날 뻔했다. 키는 필요 없고 이거를 이렇게 켜주면 됩니다. 그럼 시동이 걸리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백 기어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폭풍 후진, 알죠? 이럴 땐 쿵 할 때까지, 잘 모를 땐 쿵 할 때까지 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슈퍼카 별거 없어요 여러분. 비싸다고 쫄지 마세요. 아, 여기는 양쪽에 있나 보다. 이것도 새로운 거네. 양쪽에 있는지 몰랐네. 여기 있는 걸로. 여긴가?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카드 줘요. 자, 언덕도 힘싸게. 왜? 슈퍼카니까요. 여러분 이게 끝까지 밟은 거예요. 아, 겔겔 되죠? <laughs> 이게 끝까지 밟은 겁니다. 지금 10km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 대단한 파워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오늘 올릴 영상을 아직까지도 촬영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매일 영상을 업로드 한다는 게 이게 매일같이 좀 전쟁 같아요. 진짜 미친 듯이 어떻게 해서 시간 맞춰가지고 올리고 나면 바로 다음날 데드라인이 또 다가옵니다. 특히 매일매일 회사를 다니면서 이걸 올리다 보니까 솔직히 쉬운 것만은 아닌 게 사실이에요. 어저께도 퇴근하자마자 미친 듯이 영상을 만들고 나서 그냥 골아 떨어졌는데 여러분 제가 한 새벽 4시쯤에 눈이 떠졌거든요. 근데 눈이 떠지자마자 든 생각이, 아, 내가 잠들어 버렸었네. 내가 영상은 12시 이전에 올렸던가? 나 영상 안 올리고 그냥 하루 자버려가지고 하루 지나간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눈을 뜨자마자 듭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기특하게도 영상은 만들어 놓고 잠에 떨어져가지고요. 아, 다행히 1일 1영상은 지켰더라고요. 근데 뭐 회식 같은 게 없으면은 회사 퇴근하고 나서 뭐 어떻게 열심히 만들면은 영상 하나는 만들겠어요. 근데 오늘같이 막 무슨 회식이라도 있어가지고 막 집에 막 10시 이렇게 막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영상 만들어서 올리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제가 뭐 또 유튜브 한다고 회사 일을 소홀히 할 수도 없잖아요. 뭐 회식을 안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럼 또 아유 1일 1영상을 좀 하지 마시고 이틀이나 3일에 하나씩 올리세요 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아이는 이틀에 올리건 3일에 한번 올리건 절대로 영상의 퀄리티는 높아지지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우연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고 나서 한번 1년 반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정말 아프지를 않습니다. 이게 뭔가 미친듯이 뭐를 하겠다는 목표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뭐 감기 몸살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안 걸리고 열심히 하게는 되더라고요. 어떤 동기부여가 된다 그럴까. 여러분 믿기지는 않으시겠지만 제가 무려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역시 슈퍼카는 팍팍 당겨지는, 몸이 쳐져지는 그 맛에 지금 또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160km 아닙니다. 그냥 60km예요. 놀라지 마세요. 근데 말하면서도 저도 신기한 게 여러분, 제가 1년 반 가까이 동안 제가 3시간 이상을 아파 본 적이 없습니다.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아 오늘은 진짜 영상 못 올리려나 싶어서 그냥 낮잠을 조금 자잖아요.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할만해. 그래가지고 또 막 영상 찍고 막 그랬어요. 병이라도 놓으면은 그 핑계로라도 좀 영상을 안 찍겠는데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고 나서부터는 이상하게도 아프지도 않아요 참. 그래서 뭔가를 빠져가지고 열심히 만든다는 게 좀 몸에 건강에도 좋지 않나 솔직히 그런 생각은 들어요. 몸 엄청 피곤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건강을 위한 나의 운동이다 라는 생각으로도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건 일단은 좀 그래도 계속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제 영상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이유는 맨날 퇴근하고 나서 1시간, 1시간 반 만에 영상을 찍어내다 보니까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네요. 미안해요. 난 이때가 기분이 제일 좋더라. 그리고 또 사실은 뭐 영상을 만드는 시간도 시간이지만 어떤 주제로 찍을까 이거 생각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 지금 갤럭시 S10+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동영상은 약간 좀 화각이 좀 좁은 느낌이 나긴 난다, 그죠? 아 어쨌든 제가 그렇다고 막 뭐 핑계를 대는 건 아니고 어쨌든 제가 선택한 거니까 뭐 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봐야죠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항상 여러분들께 조금은 죄송한 느낌이 들어요. 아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내일 비디오 때 뵐게요 여러분. 들어가세요.